정말 가지각색의 사람이 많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 이외에도 소유자분들도 연락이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소유자. 제가 다른 것들은 너무 좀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 소유자라는 개념은 좀 생소하고 처음 듣는데 이 키워드의 생소한 부분은 자리를 좀 옮겨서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스쟁이.
가시죠.
가시죠.
제가 아까 야외에 있다가 지금 자리를 옮겼는데요. 부장님 혹시 여기는 어떤 곳이죠?
네, 너무 쾌적하고 시원하시죠? 저 유부장이 몸담고 있는 TMC 모터스 사무실이 위치한 상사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아까 야외에서 하던 질문을 이어서 소유자.
네.
소유자라는 말이 되게 생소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소유자가 어떤 부분인지 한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소유자는 그냥 간단히 얘기해서는 이제 차량을 소유하고 있다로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시작을 지입차로 시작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중고차를 먼저 구매를 하신 다음에 매매단지든 새 차든 차량을 먼저 구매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일자리를 찾으시는 분들 다 포함해서 어쨌든 내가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을 소유자라고 통칭하는 거죠.
그러면 소유자와 운수회사의 차이점이 무엇인가요?
운수회사에서 시작하신 분들은 이제 시작하시면서 차량을 일자리를 먼저 물색을 하신 다음에 내가 이 일이 맞겠다, 이 일이 맞겠다, 종류가 되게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신선식품이 내가 맞을지 아니면 세탁물이 맞을지, 이 일마다 특성이 있는 게, 또 어떤 일은 배송을 하고 다시 그 물류센터로 들어왔다가 퇴근을 해야 되는 일이 특성이 있고, 그냥 쉽게 얘기해서 뿌리고 퇴근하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일을 내 특성에 맞게 먼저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차량, 그 일에 맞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그거고, 그리고 소유자, 그냥 애초에 물류회사랑 소속이 안 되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은 중고차든 신차든 먼저 차량을 구매하신 다음에 그때서야 일자리를 찾으시는 거죠. 그렇게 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런 차이가.
네.
그럼 혹시 지금 소유자 분들이 운수회사로 이렇게 문의를 주시고 넘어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건가요?
네, 엄청 많이 있어요. 요즘 들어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소유자분들이 운수회사로 문의를 많이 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이겠지만, 일단 첫째로 그 운임료, 운송료가 너무 많이 낮아졌어요. 좀 오버한다 그러면 한 반 토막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원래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뭐 이만큼을 실어 날라야 됩니다라는 오더가 딱 떴을 때 평상시 같았으면 한 30만 원 받고 가면 이제 본인 기사들이 뭐 기름값 얼마 들어갈 거고 이거 계산을 해서 이 정도면 뭐 얼마 남겠다 해서 움직이시는 건데, 근데 요즘에는 그 운임료가 너무 이제 낮아진 상태라서 뭐 좀 오버한다면 한 반값까지도 내려간 상태라 기름값 빼고 나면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이런 일은 안 하니만 못한 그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차량 구매를 현금으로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진짜 한 10%도 안 되실 거예요. 그러면 다 할부로 끼고 구매하실 건데 다달이 차값 나가야 되고 보험료 나가야 되고 하는 상황에 일자리가 없으니까 좀 안정적이고 고정적인 일자리가 어디 없을까를 찾아보시다가 이제 저희한테 문의를 많이 주시는 거죠.
소유자분들이 주원통운 외적인 다른 운수회사에도 많이 문의를 할 텐데 주원통운을 통하면 더 좋은 장점이 있을까요?
네. 장점이요? 많죠. <laughs> 요거는 조금 저희 회사 또 홍보 같을 수도 있는데, 일단 저희 주원통운은요, 600개 가량의 협력업체들과 지금 함께 하고 있고요. 1,500명 이상의 기사님들이 저희와 함께 지금 일하고 계신 상태고요. 너무 멘트가 홍보 멘트 같았나요?
아니요. 사실에 기반한 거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그럼요. 사실 기반입니다. 그래서 어느 물류회사, 뭐 각자의 물류회사들 다 탄탄하고 좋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저희 회사만 봤을 때 굉장히 네임밸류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서 크게 잡음 없는 그런 회사라고 또 자부할 수 있고, 튼튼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만큼 다른 협력업체와 MOU 이제 협약을 할 때도 확실한 조건에 우위에 선점해서 좀 조건을 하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그 조건에 맞춰서 일을 하시면 다른 물류회사보다도 아무래도 더 페이적으로도 더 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계약서가 한두 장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계약서가 5, 6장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법적인 효력이 있는 그런 계약서들을 작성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희는 법무법인 팀도 같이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뭐 원청과 화주들과 무슨 문제가 생기셨을 때는 어쨌든 저희 가족들이시기 때문에 저희 가족이라 생각하고 발벗고 나서서 또 해결도 해드리고 뭐 그러한 장점이 있다 정도로 하겠습니다. <laughs> 사실 배송 일을 이제 좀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제 이 배송 쪽 일밖에 안 해보셨기 때문에 다른 거를 잘 안 찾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배송 일을 하시다가 실제로 이거는 있던 사례인데, 배송 일을 하시다가 소유자분이 저한테 연락이 오셔서 그때는 제가 크게 바쁘지 않을 때라 이제 또 상담을 이어가 드리고 했는데, 상담하다가 이제 저희 주원통운까지 방문을 하셨어요. 별 얘기 안 했거든요. 거기 일자리 있나요? 그래서 혹시 차량 소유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인가요? 했을 때 소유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보통 소유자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화 오셔가지고 막 이거 물어보고 저거 물어보고 되게 많이 물어보신 다음에, 그러니까 소위 말해 간만 좀 보시다가 배송 일을 되게 오래 하셨는데 하다 보니 할 줄 아는 게 이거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길래, 근데 사람들 만나시고 이렇게 대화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거리낌 없으시고, 그리고 대화할 때 눈도 되게 잘 마주치시고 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저희 쪽에는 이런 일도 있다라고 소개를 드린 게 매니저 일이었습니다. 내가 잘 하던 일, 꾸준히 하던 일을 벗어나서 새로운 일을 한다는 거는 약간의 두려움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되셨거든요. 이 매니저 일을 겸하시면서 하시게 될 경우에는 단기간 뭐 3개월 잠깐 타시고 또 매니저 일에 집중하시거나, 뭐 이제 내가 계획을 짜서 저희 회사랑 충분히 조율하면서 그런 거에 대한 프리미엄을 받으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해주신 그런 맥락이 주원통운은 되게 많은 기회가 열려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네.
또 저희 아시겠지만 김선식 대표님, 네.
네. 저희 김선식 대표님이 그거를 정말 잘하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잘하고 있는 거, 잘 할 수 있는 거를 이렇게 발굴을 엄청 잘하시고, 그리고 저처럼 본업을 죽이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본업을 손을 놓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그런 일을 저희 회사에서 찾아서 꼭 하게 해주시는 그런 분이 저희 김선식 대표님이십니다.
<laughs> 네, 너무 진짜 좋은 기회들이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화물만 생각하고 배송만 생각하고 매니저만 생각하시기보다는 시작은 그것으로 하지만 더 많은 기회들이 열려 있다는 좀 설렘도 갖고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유 부장님 인터뷰 마무리하면서 이 영상을 보게 되실 예비 지입차주분 그리고 소유자분들께 한마디씩 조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먼저 이제 예비 지입 차주분들, 그러니까 물류 쪽으로 이제 시작을 하시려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너무 좋은 쪽만 얘기 드리는 것보다는 좀 이면적인 얘기도 한번 해드리자면, 운전하시는데 크게 두려움을 느끼지 않으시고 운전하는 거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은 직장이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이제 뭐 직장 생활, 그냥 일반 회사 생활을 하실 때 뭐 상사 눈치도 봐야 되고 뭐 잘못하면 또 혼나기도 하고 뭐 이런 일이 좀 너무 싫다, 나는 눈치 안 보고 일하고 싶다, 나만의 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그냥 운전하시면서 내가 일에 대한 실수만 안 하시면 딱히 누가 뭐라고 안 하거든요. 그냥 차 타고 다니면서 뭐 음악 들으면서 할 수도 있고 통화하면서 할 수도 있고 되게 편한 일인데, 운전대만 잡으면 나는 잠이 온다 하시는 분들은 좀 고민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운전만 하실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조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왜냐하면 운전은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물건을 싣고 내리는 상하차 작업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단지 물류 배송일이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운전만 생각하시고 뛰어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것만 좀 유념하셔서 시작하신다 그러면 너무나도 좋은 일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소유자분들에게 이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소유자분들한테 드릴 얘기는 길진 않고요. 일단 뭐 1년을 하셨던 5년을 하셨던 길게는 막 10년, 20년 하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근데 1년만 꾸준하게 그 일을 하셨다고 해도 저는 정말 리스펙하는 게 앞전에 그 지입을 시작하시려는 배송 일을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 일이 정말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거는 그만한 대가가 따른다는 말을 저는 적극 공감하는 사람으로서 배송 일에 조금 나는 일자리도 너무 찾아다니기 힘들고 해서 저희한테 많이 연락을 주시는데 배송 일만 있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배송을 주 업무로 하지만 배송 일과 더불어서 지금 벌고 계신 연봉의 2배, 3배가 되실 수 있는 저희는 매니저라는 직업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언제나 항상 활짝 열려 있으니까 그 문 두드리지만 마시고요. 그냥 열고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저희 대표님 그리고 임원진 분들하고 연결도 해드리고 상담도 해드려서 이제 인생이 아까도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원통운에 오게 된 게 그 인생에 있어서의 몇 번 안 되는 기회 중에 한 번인가라는 생각을 여러분들도 하시게 되실 수도 있다. 이렇게 마무리 짓고 싶네요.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인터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참여해 주신 점 진짜 다시 한번 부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 가지 일 지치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유 부장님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